양손을 아랫배에 얹어 두시고요. 손과 팔을 위로 올리면서 밖으로 벌리면서 원을 그리시고 또 천천히 양손을 아랫배에 얹어 두시며 내리시고 마치 하트 모양을 그려보세요. 손과 팔을 위로 올리면서 밖으로 벌리면서 이때 마시고 멈추게 되죠. 또 내리면서 내쉬게 됩니다. 양손을 아랫배에 두시고 엄지손가락끼리 모으시고 검지 중지끼리 모으시게 되면 손도 하트 모양이 됩니다. 반복합니다. 손을 들어서 벌리시고 하트 모양, 양손을 아랫배에 하트 모양으로 얹어두시고 올리면서 마시고 내리면서 내쉬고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천천히 그러면서도 점점 동작이 커지게 됩니다. 손을 단전에 두시고 단전에 있는 손을 들어서 올리면서 마시고 반원을 그리듯 벌릴 때 멈췄다가 또 손을 어깨에서 아래로 내릴 때 토하시게 됩니다. 손 단전에 두시고 10번 반복하시겠습니다. 올리면서 마시고 손 내리면서 토하시고 동작에 따라 호흡이 뒤따라옵니다. 손을 올리면서 마시고 뿌듯하게 마셔주세요. 손을 내리면서 토하시고 충분히 토해주세요. 가슴이 텅 비어지는 느낌. 마시고 멈추는 듯 내쉬고 머무는 숨. 올리면서 마시고 가슴 복부까지 뿌듯하게 손을 내리시며 토하시고 점점 가슴 속이 텅 비워지고 올리시며 들이마시고 뱃속까지 몸통이 텅 빈 공간처럼 비어있는 느낌, 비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빈 공간으로 숨이 아주 충만하게 들어왔다가 토할 때는 몸속에 있는 탁기가 다 빠져나갑니다. 하트 모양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쉴 때의 마음은 탁기가 나가고 부정적인 에너지가 나간다 생각하십니다. 그 비어있는 공간으로 들이마시면서 새로운 기운, 긍정적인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토하실 때 부정적인 것이 다 빠져나갑니다. 올리면서 마시고 내리면서 내쉬고 탁기 나가고 청기, 생기가 들어오고 토하실 때 탁기 나가고 부정적인 마음, 생각, 감정이 다 따라 나갑니다. 그래서 마실 때 빈 공간, 빈 내 몸속으로 충만한 에너지가 들어오죠. 긍정적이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고 토하실 때는 탁기 나갑니다. 들이마시고 멈추는 듯 뿌듯합니다. 내리쉬고 멈추는 듯 편안합니다. 들어오는 숨을 살피시고 나가는 숨을 살핍니다. 세 번 더 반복합니다. 하트 모양 마시고 내쉬고 올리면서 마시고 내 폐 전량을 활용하면서 마셔주세요. 뿌듯합니다. 내리실 때 토하시고 가슴에 있는 잔숨까지도 다 토해주세요. 편안합니다. 뿌듯하게 마시고 편안하게 토합니다. 손 단전에 양손을 무릎에 얹어두시고 눈을 지그시 감으시며 호흡을 살펴보세요. 숨이 몸 안으로 들어오고 또 나가는 그 모습 알아차리시고 살펴보세요. 편안하게 숨을 쉬시며 숨을 알아차리시며 자, 이제 기지개를 한번 쭉 켜주세요. 쭉쭉 몸을 늘리면서 실제로 기지개를 켜주시고 위아래로 몸을 늘렸다가 목 뒤 깍지 끼시고요. 상체를 왼쪽으로 트시고 오른쪽으로 트시고 다시 왼쪽으로 상체 가볍게 틀어주시고 오른쪽으로 바로 하시고 손바닥 문질러서 얼굴을 좀 피부를 부드럽게 좀 문질러 주세요. 머리 부드럽게 쓸어주시고 귀 만져주세요. 자극 주시고 뒷목 쓸어주시고 옆목 쓸어주시고 앞목도 쓸어주세요. 어깨, 팔 쓸어주시고 어깨, 팔 쓸어주시고 가슴 쓸어주시고요. 문질러주세요. 겨드랑이에서 옆구리, 등 위에서 아래로 쓸어주시고 자, 다리, 무릎, 다리까지도 좀 쓸어주세요. 자, 손을 서서히 가볍게 흔들어 주시고.